오늘은 향나무 가지고 모양을 만들어내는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예, 향나무는 정원수로도 많이 이용되고 공원수, 산림수 또는 목재용으로도 많이 재배되는 흔한 주변의 나무인데, 향나무 종류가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원래 향나무는 태생이 바늘잎으로 태어납니다. 그래서 따갑게 못 만지게, 예, 동물들이 나무에 접근해서 먹이를 쓰려고 그러면은 바늘잎이 찔려서 약간 독성이 있어가지고 간지럽게, 그래서 동물의 피해를 피하려고 바늘잎으로 태어났습니다. 근데 향나무 종류가 여럿이다 보니까는 어릴 때부터 바늘잎 없이 보드라운 이파리로 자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이 이 품종이 바로 정원에 심거나 화분에 심거나 생활 가까이 들어올 수 있는 향나무고, 바늘잎을 가진 향나무들은 전부 산림수나 공원수나, 예, 가깝게 접근하지 않는 범위에서 활용되는 향나무들입니다. 예, 향나무는 향불을 피웠던 나무이기 때문에 우리가 인식돼 있는 나무고, 자연 상태로 기르다 보면 나무가 아름다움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어릴 때 손질을 하고 가끔 자람에 따라서 손을 봄으로써 나무가 예쁜 나무로 됩니다. 나무는 누구나 심어, 심고 싶어 하지만은 돈이 된다고 알고 있지만은 상품을 만드느냐, 작품을 만드느냐, 명품을 만드느냐, 세 가지 방향을 설정해야 됩니다. 예, 상품이라는 것은 그냥 대량 생산, 농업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거름 잘 주고 약 치고 해서 성체를 만들어 버리면 되지만 경쟁력이 없습니다. 작품은 소위 말해서 분재로 값으로 따져서 몇 천만 원짜리 희귀한 나무로 둔갑시킬 수 있는데, 예, 대량 생산이 안 되기 때문에 경제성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나무를 재배하시려면 목적을 명품을 만드는 곳에다가 맞추시면은 생각한 대로 소득을 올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런 내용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자, 약간 기울어져 자랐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다시 파서 또는 다시 세워서 기를 수 있습니다. 일찌감치 세웠으면은 사방팔방에 가지가 고루 자라는데 기울어진 채 좀 방치하다 보니까 전부 위로만 올라서 한쪽에는 가지가 없는 이상한 나무가 된 겁니다. 예, 전후좌우에서 모든 걸 갖춰야지 앞으로만 뒤는 아무 의미가 없다면은 나무는 관상가치를 잃은 겁니다. 자, 그러니까 어릴 때 방향을 빨리 잡아줘 가지고 우리가 지주대를 세워서 묶는 이유는 나무를 사방 고루 자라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근데 모양을 잡을 때는 꼭 세워서만 되는 게 아니고 눕힌 대로도 모양이 나올 수 있고 또는 완전히 기울어진 채로 모양이 나올 수 있고, 그 모양이라는 것은 여러 모양이 있고 각자 취향이 틀리기 때문에 이걸 만들어내는 사람은 이 나무의 습성을 알고 이 나무의 장래성을 보고 그거를 결정짓는 것입니다. 제일 먼저 우선순위로 하는 것은 쓸가지만 남기고 쓸모없는 가지들을 다 제거하는 것들입니다. 여기서 보면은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예, 이 사이에 끼어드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깔끔하게 다 잘라서 소위 말해서 속금전정, 예, 에, 서로 방해되는 거나 역할을 제대로 못하는 거나 중복된 거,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거, 이런 것들은 다 이렇게 제거해서 속에 청소를 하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 전체 길이에서 삼분의 일 정도는 이파리를 남겨야지, 이파리가 없이 더 쭉 벗겨나가면은 전체적인 분위기에서 잎의 수가 적어버리기 때문에 불필요한 걸 떼고 마주난 거 떼고 안으로 들어온 거 떼고 죽은 거 떼고 역할 못할 것들 떼고 하는 것은, 예. 그래서 앞서도 그런 얘기 잠깐 드렸지만은 이 줄기에서 좌우로 뻗어나간 가지는 다섯 개 정도 아니면 일곱 개 정도가 정상이다. 나무를 작게 하려면 다섯 개, 더 작게 하려면 세 개, 정원수 정도의 크기를 만들려면 일곱 개, 정원수에서도 좀 큰 나무로 만들려면 한 아홉 개 정도. 그래서 가지 숫자는 열 개 이상은 불필요한 가지입니다. 그래서 간격이나 굵기나 쓸모가 있느냐 없느냐 판단하는 것은 큰 문제가 없으니까, 예, 그것만 머리에 염두에 두시고 딱 솎아내시면 됩니다.
예, 요 부분은 가지가 너무 간격이 조밀하니까 간격을 좀 늘리고자 옆에 가지를 약간 제거하면은 뚜렷이 자기 영역이 확보되기 때문에, 예, 예, 이 손질은 간단한 손질이니까 누구나 가능합니다. 이제 두 번째 목적은 이 줄기를 세우느냐 눕히느냐 구부리느냐, 이거에 따라 이제 나무의 운명이 결정되고 모양이 결정되는 제일 중요한 항목입니다. 이렇게 직선이라는 것은 약간 자연미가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직선을 약간 곡선으로 자연스럽게 만들기 위해서 가위로 유인해서 만드는 방법도 있는데, 그렇게 만들려면 세월이 너무나 걸리고 또 가위의 흔적이 남아가지고 인, 인공이 가미된 것 같은 분위기라 나무의 멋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흔히 사용하는 게 철사인데, 예, 이런 철사는 분재를 교정하기 위해서 쓰는 철사라 분재용 철사라고 합니다. 예, 이게 알루, 알루미늄 철사인데 코팅을 해서 나무의 색깔과 유사하게, 그래서 철사를 감아도 거부반응 없도록 이렇게 제품이 나와 있어 가지고 시중에서 사다가 구입해다 쓰면 되는데, 지금 여기서 보시다시피 굵기가 여러 스타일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제거하려는 줄기나 또는 제거하려는 가지를 이 철사가 제압하려면 삼분의 일에 해야, 해당돼야 됩니다. 그럼 지금 줄기의 폭과 철사의 폭을 비교했을 때 삼분의 일 정도 굵기의 철사니까 충분히 이 줄기를 제압할 수 있는 굵기가 되는 겁니다. 하나로 해서 약하면 나중에 한 번 더 복선으로 감으면 되니까 너무나 처음부터 무리한 철사를 감으면은 나무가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굵기는 선정하시고, 이 뿌리 아래다가 깊이 꽂아서 철사 끝이 흔들리지 않도록 뿌리 틈을 비집고 들어가서 딱 안정시키면은 이제 철사가 아래가 안 움직이기 때문에 마음대로 이걸 감을 수가 있습니다. 사십오 도 각도로 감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감을 때마다 한쪽 손은 철사 아래를 잡으면서 나무에 힘을, 힘이 들어가지 않게, 예. 나무는 감기는 걸 모르고 철사가 이렇게 휘어감게 하는 요령으로 살살 감으시면은 나무는 데미지를 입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일정한 간격으로 일정한 각도로 감는데 너무 꽉 감아버리면 나무가 자랄 때 압박을 좀 받으니까 약간 성글게, 예.
그러면 줄기를 감은 철사는 끝까지 가야 되는데 정 끝까지 못 갈 때는 거기서 자르고 가는 철사로 이어가지고 나머지를 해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 지금 이거는 철사가 워낙 말을 잘 듣는 거라 조금 가는데도 지금 이 굵기면 이 철사가 굵어서 감으면 안 되는 굵기지만 끊고 다시 자극으로 이어보는 방법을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는 충분히 이 철사로 되니까 여기선 자르고 여기서 이어갈 때가 문제입니다. 이어갈 때가 가급적 하나로 가려는 이유는 이어가는 것은 약간의 요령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번엔 철사 굵기를 좀 가는 걸 선택해 가지고 가지를 감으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 이 정도 굵기면은 가지를 제압할 수 있는 굵기이기 때문에, 즉 삼분의 일에 해당되는 굵기이기 때문에 이걸 쓰는데, 이 가지를 감으려고 지금 이쪽에다 철사 끝을 들이댔습니다. 철사 길이는 가지 길이의 일 점 오 배면은 길이가 딱 맞아 떨어지는 겁니다. 똑같은 길이는 감다가 부족하니까 또 너무 쓸데없이 길게 하면 잘라야 되니까 길이의 측정은 감고자 하는 부위까지를 계산해서 일 점 오 배, 예, 그거만 더 여유 있게 하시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먼저 간 철사를 따라가야 됩니다. 이게 교차돼 버리면은 철사로 나무를 완전히 겁박준 것 같이 흉물스럽기 때문에 그거만 유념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철사는 양쪽 끝이 남는데 이 첫 번째 남는 것은 이걸 해결하려고 그러는 거고, 이 끝은 이쪽으로 와서 이쪽까지를 해결하려고 그러니까 철사가 안정이 딱 돼버리니까 좌우에서 힘을 써도 이탈을 하지 않고, 그리고 철사는 서로가 딱 붙어야 되니까 가정에서 뭐 벤치나 니퍼나 이런 해서 딱 틈을 모아 놓으면은 가지런히 같이 간 모습이기 때문에 흉물스럽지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이쪽까지 가, 가다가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두 갈래로 갈라져 가지고 두 개를 동시에 감으면 절대 안 되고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데, 제일 굵고 강한 것이 이걸 리드해 나가는 장순이니까 그걸 따라서 이파리는 감으면 안 되니까 이파리 언저리까지 감다가 이제 끝났다 싶으면은 거기서 사십오 도로 돌던 철사가 수평으로 딱 돌고 철사와 철사 끝이 이렇게 맞물리는 자세에서 풀어지지 않게, 그리고 나서 나머지 부분을 딱 잘라 치우면은 이쪽까지의 철사걸이 끝난 겁니다. 그러면 여기 지금 하나 남은 것은 어떻게 해결하느냐? 그건 철사를 또 좀 가는 걸 가지고, 예, 여기서부터 조금 이렇게 밑에 감아서 철사 끝을 안정시키고, 예, 뭔가 이 철사 끝이 움직이면 안 되니까 그거를 잘 연구해서 나란히 가게 하고, 그 다음에 끝을 이쪽으로 감지 않은 나머지 가지를 감아버리면은 양쪽 가지는 이제 앞으로 철사가 걸려 있으니까 자유자재로 방향을 안내할 수 있는, 예, 그런 기회가 됩니다. 예, 그래서 이 철사는 이쪽을 책임지는 철사니까 요거를 따라가면서, 예, 가지 사이사이를 비집고 들어가면서 이파리는 철사에 눌리지 않도록, 예, 또 너무 끝까지 안 가도 되니까, 예, 가는 만큼만 하고 끝에서 마무리는 살짝 제자리 돌림해서, 예, 남는 끝을 자르는데, 예, 분재하시는 분들은 끝을 위에서 자르느냐 아래에서 자르느냐 또는 이걸 나중에 푸르기 위해서 끝을 좀 남기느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지만 그거는 의미가 없으니까 그냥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